자기야, 나 이제 이사 가는데, 아, 뭔가 계속 혼자 사니까 조금 외롭다. 그래서 나 자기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우리 같이 살면 안 될까? 아니, 그냥 혼자 사니까 너무 외롭기도 하고, 우리 자기 매일매일 보고 싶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큰 것 같아. 자기 보고 싶은데 새벽 때나 이럴 때는 못 볼 때가 더 많으니까 같이 살면 보고 싶을 때 눈만 떠도 우리 자기 볼 수 있잖아. 그래서 같이 살고 싶은 거지. 이유는 정말 많은데 아마 다 말해주면 하루 안에도 다 못 말할걸. 이유가 이렇게 너무 많아. 그냥 결혼하기 전에 자기랑 같이 살아도 보고 싶고, 같이 살면서 더 많이 알아갈 수도 있고, 더 많이 볼 수도 있고, 그리고 자기한테 내 매력 어필도 더 많이 할 수 있을까 해서.
그냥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지. 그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. 난 자기한테 항상 매일매일 너무 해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내 같이 살아도 다는 못 해주겠지만 더 많이 해줄 수 있을 것 같아. 같이 살면 안 돼? 나 진짜 자기랑 같이 살고 싶단 말이야. 응? 같이 살자. 응, 같이 살자. 같이 살아줄 거야? 그러면 더 논리적으로 말해보라고? 음. 자, 그러면 정리해서 말해줄게. 자, 첫 번째 이유는 그냥 자기랑 살고 싶어. 어떤 이유가 없어. 그게 내 첫 번째 이유야. 그냥 자기가 좋아서 같이 살고 싶어. 그게 내 첫 번째 이유야. 두 번째 이유는 더 많은 것들을 해주고 싶어. 그게 내 마음인 것 같아. 집에서 편하게 요리도 해주고, 같이 장도 보고, 빨래도 같이 하고. 내가 이번에 이사 가는 데가 옥탑이거든. 옥탑방이라 우리 옥상에서 같이 발빨래도 하고, 그리고 비 오는 날 같이 빗소리 맞으면서 같이 잠도 자고.
세 번째 이유는 자기 보고 싶을 때 보고 싶으니까. 눈 뜨면 항상 자기가 있었으면 해. 그게 세 번째 이유야. 음. 그리고 네 번째 이유는 결혼하기 전에 자기랑 같이 살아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. 서로 간에 더 많이 알고 같이 살면서 정말 본 모습도 볼 수 있으니까. 그냥 내 마음은 그래. 지금 자기한테 해주는 것보다 더 잘해줄 수 있는데 같이 살면 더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에 자꾸 뭔가 아쉬워. 그럼 자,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. 잘 들어야 돼. 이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가 가장 중요하거든. 내가 우리 자기를 정말 사랑하거든. 그래서 책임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 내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가 이거야. 자기랑 같이 살고 싶고 같은 꿈을 꾸고 같은 곳에서 뭐든 항상 같이 하고 싶어. 그 이유는 얼굴이 예뻐서, 몸매가 좋아서, 성격이 착해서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자기를 사랑하니까. 내가 자기를 정말로 너무 사랑하니까 뭐든지 함께하고 싶어.
그냥 내 마음은 그래. 근데 자기가 원치 않다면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. 자기의 의견도 나는 어느 정도 존중해. 불편할 수도 있고 보이기 싫은 모습도 보일 수도 있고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기의 의견도 존중을 해. 근데 나는 그런 모습까지 다 보고 싶어. 너의 전부를 다 알고 싶어. 그런 모습을 모른다고 해도 나중에 결혼해서 후회하진 않아. 그치만 그런 모습까지 더욱더 사랑하고 싶을 뿐이야. 그것도 더욱 빨리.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? 그런 모습에 자기랑 더 빨리 같이 살고 싶은 것뿐이야. 부담되면 같이 안 살아도 돼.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. 그냥 내 마음은 이렇다고 자기한테 전해주고 싶었을 뿐이야. 너무 애처럼 졸랐다면 미안해. 근데 정말로 자기랑 같이 살고 싶은 마음, 정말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로 자기한테 말했을 뿐이야. 이번에 이사 온대 같이 한번 가볼래? 그냥 보여주고 싶어서. 같이 안 살아도 내가 사는 모습, 내가 어떻게 사는지 보여주고 싶어서. 나는 개인적으로 내 삶이 너무 멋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.
그래서 내 사는 집은 비록 가격은 싸지만 가치는 높아. 왜냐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멋진 삶을 살고 있으니까. 근데 자기랑 같이 살게 되면 더욱 멋진 삶이 되겠지. <laughs> 자꾸 같이 살자고 너무 졸라대는 것 같아서 미안하네. 이제는 그렇게 말 안 할게. 그냥 자기 의견이 어느 정도 통하였다면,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면 그냥 나한테 말해줘. 기다리고 있을게. 그러면 오늘은 내가 이사 온 데 한번 같이 가보자. 멋지게 꾸며놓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준비해놨거든. 자기 오늘 꼭 데리고 오시, 데리고 오고 싶어서. 내가 준비한 음식 사랑하는 마음으로 많이 만들었으니까 맛있게 먹어줬으면 해. 그리고 오늘도 정말 사랑해. 이렇게 사랑한다고 자꾸 말하면 안 된다고 하던데. 근데 어떻게 자꾸 사랑한다고 말이 나오는 걸. 그냥 하루하루 더더욱 사랑해야지. 그러면 지겨워할 틈 없이 행복할 수 있게. 자기야, 정말 사랑해. 그럼 이제 이사 온 데 한번 놀러 가볼까? 자, 내 손 잡고 가자. 자기야, 나 이제 이사 가는데 아, 뭔가 계속 혼자 사니까 조금 외롭다. 그래서 나 자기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우리 같이 살면 안 될까? 아니, 그냥 혼자 사니까 너무 외롭기도 하고 우리 자기 매일매일 보고 싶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큰 것 같아. 자기 보고 싶은데 새벽 때나 이럴 때는 못 볼 때가 더 많으니까.